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명상, 그것은 생각하는 게 아니고 바라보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 익숙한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생각이라고 하는 것과 명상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뇌과학적으로 알게 되면, 그러면은 아, 생각과 그 다음에 명상이라고 하는 것이 조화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생각부터 보겠습니다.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뇌과학적으로 보면 결국은 신경세포들의 수가 늘어나는 게 아니고 신경세포들의 결합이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합을 시냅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 결합된 것이 회로로서 이제 잘 기능하려면 그 축삭돌기에서 수상돌기로 이제 이어지는 이 시냅스를 그 도로를 촘촘히 잘 닦아야 됩니다. 그럼 그 도로를 촘촘히 닦는다는 얘기는 전기적 신호의 그 손실을 이제 최소화한다는 거니까 그걸 이제 에나멜화라 그러죠. 수초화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선 신경세포들이 연결되고 그 연결되는 그 길을 촘촘하게 에나멜선으로 감아서 전류가 다른 데로 새지 않게, 누수되지 않게 하는 작업, 이 두 가지가 이제 그 사고 회로를 만드는 것이고, 요렇게 돼서 회로가 일단 만들어지면 그것은 쉽게 습관화가 되고 습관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궁금하지 않습니까? 습관이 왜 잘 안 바뀔까? 왜? 그러니까 인간은 생각보다 빨리 습관이 들고 그 습관은 잘 바꿔지지 않습니다. 이 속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뇌의 본질과 상관이 있습니다. 뇌라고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운동을 해야 되는 기관이죠. 운동하지 않으면 뇌는 필요 없거든요. 그럼 운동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뇌의 부수적인 그리고 가장 본질적으로 해야 되는 작업 중에 하나가 에너지를 최적화 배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최적화 배분은 일에 대해서는 되기만 되면 되는 것이 최선인가를 묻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하면 돼? 또 그렇게 하면 된 적이 있어? 라고 해서 됐잖아요. 그러면 그럼 됐지 뭐. 그렇게 새로운 방법을 찾는데 뇌의 에너지를 잘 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럼 뭡니까? 1%의 품질을 올리기 위해서 10%의 에너지를 추가로 투입하는 그런 일을 뇌는 하기 싫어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떤 일단 목표를 달성하기만 하면 그 목표를 달성했던 것이 최적 코스인가 하는 것을 묻지 않고 그럼 되긴 되잖아. 이렇게 되면 거기에 습관이 들고 습관은 대해서 고쳐지지가 않는다, 어렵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뇌가 갖고 있는 속성입니다. 자, 그러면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제 보통 우리가 명상을 이게 이제 뭐 도덕적 인격 도야 뭐 이런 거하고 연결시키면 잘못된 생각을 뜯어 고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뇌과학적으로 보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시냅스를 해체하고 수초화를 풀어야 되거든요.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뇌가 안 좋아하는 것이죠. 요구하는 데가 있습니다. 뇌에서 전두엽에 해당합니다. 전두엽은 혁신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경영자의 뇌, 부자의 뇌라고 하는 이유는 전두엽은 혁신할 수 있거든요. 뭐냐면은 이거 회로가 잘못돼서 회로를 뜯어 고쳐야 돼요. 그렇게 해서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신경세포 간의 결합을 풀었다가 재구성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수초화를 진행하죠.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일인데 그 어려운 일을 해내는 것이 전두엽이고, 그래서 전두엽이 왕이잖아요. CEO가 되겠습니다. 그것이 조직에서 이야기하는, 기업 조직에서 이야기하는 BPR, Business Process Re-Engineering하고 똑같죠. 굉장히 힘든 일인데 그걸 해내는 것이 CEO다. 그럼 뇌에서는 그걸 누가 하냐? 전두엽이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명상은 그런 경영 혁신이 아닌 겁니다. 명상은 뭐냐면 뜯어 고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뭐야? 그 무슨 향상이, 개선이 있을 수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명상은 전혀 다른 종류의 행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게 뭐냐? 그냥 나의 사고 활동, 나의 생각이라고 하는 건 뇌과학적으로는 시냅스가 어떻게 결합되어 있고 그 수초화가 이 도로가 얼마만큼 잘 닦여져 있는가 하는 것을 보는 거죠. 아, 나는 이렇게 돼 있구나. 그것을 보는 겁니다. 단지 보는 겁니다. 보면서 아, 이래갖고는 안 되겠는데 이거 뜯어 고쳐야 되겠는데 저게 바람직한데 아, 이게 뭐 때문에 잘 안 된 거야. 아, 그놈 때문이야. 뭐 이것 때문이야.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거기에 에너지를 쓰지 않고 다만 나의 도로 사정만 확실하게 본다는 겁니다. 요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로를 들여다보는 일, 그것이 명상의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회로를 들여다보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아, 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저런 지식과 경험, 즉 이런저런 신경세포들 간의 결합과 그 다음에 그 결합의 그 강화, 이 수초화라 그러는데 그 결합과 결합의 강화로 인해서 만드는 회로구나. 야, 근데 이 회로는 무슨 뭐 비포장 도로나 뭐 2차선이나 4차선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8차선 고속도로네. 그럼 이 회로는 너무나 강해서 야, 나는 웬만하면 생각을 이렇게 하겠구나. 요렇게 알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명상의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래서 아, 나는 조건이 만나서 형성된 결과물이구나. 나의 고유한 뭐가 있는 것이 아니고 이런저런 조건들이 만나서 형성된 것일 뿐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뭐가 생깁니까?
인연의 만남과 헤어짐, 그 무상이죠. 그 다음에 그 결과인 나라고 생각되는 것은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다. 무아죠. 그리고 여기에 무상한 것과 무아인 것에 집착하면 괴로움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명상은 필연적으로 모든 속성에 대해서 무상, 무아, 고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뭐 외우는 것이 아니고 보면 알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인격도야라든지 하는 거하고 명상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 뜯어 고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 머릿속에서 그렇게 강하게 연결되어 있던 회로들도 풀리는 날이 옵니다. 그건 뭐겠습니까? 치매, 우리 나이 들면 치매 걸리지 않습니까? 또는 꼭 치매라고 하는 병까지 안 가더라도 기억력이 떨어지고 이렇게 되죠. 그건 뭐냐면 우리 모든 것은 물질적으로 보면, 물질의 관점에서 보면 뇌세포도 이제 시냅스 결합이 풀어지고 수초화가, 그죠? 그 에나멜선이 풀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신의 생각을 그렇게 크고 깊고 강하게 밀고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은 우리의 물리적인 노화와 함께 반드시 찾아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하고 명상은 좀 다른 것이다. 생각은 시냅스 결합이고 명상은 그 회로를 바라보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뇌는 우리가 이제 그 기억, 그러니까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기억에 의존하고 기억은 담당하는 뇌의 영역은 해마죠. 근데 명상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는 해마보다는 전운동 영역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전운동 영역은 운동하기 전에 작용하는 영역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뭡니까? 운동 영역이 있고 그 밑에 전두엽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두엽과 운동 영역 사이에 전운동 영역이라는 데서 뭘 하는가 하면 바로 이런 보는 작용을, 관찰 작용을, 와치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 관찰하겠습니까? 억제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운동을 한다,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행동을 안 한다는 것이잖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100가지 중에 99가지를 하지 않고 한 가지를 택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99가지를 억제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서 전 운동 영역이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행동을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 행동을 목표와 정확하게 부합시키기 위해서, alignment를 맞추기 위해서 다른 행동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전 운동 영역이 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전 운동 영역이 그런 행동을 하려면, 그런 작업 혹은 기능을 하려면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 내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 그죠? 나에 대해서 아는 것, 이게 뭐죠? Metacognition 아닙니까? 메타인지를 여기서 할 수 있다. 연결이 있고 관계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명상은 메타인지와 뗄 수가 없는 본질적인 결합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 운동 영역과 협응해서 이제 인간은 자신의 사고 과정, 생각하는 과정에 대한 인지를 하고 그거를 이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을 전 운동 영역에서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거는 그렇다고 해서 기존의 시냅스를 해체하거나 재구성하거나 이런 거하고는 다른 얘기가 된 겁니다. 그저 알아보는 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지금 회로가 짜여져 있고 이 회로가 아주 강력하구나. 아, 이게 지방도 정도가 아니고 고속도로구나. 이렇게 이해하게 되는 것. 그것을 어디서 한다? metacognition을 담당하는 전 운동 영역에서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명상과 깨달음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합니다. 명상이라든지 또 명상을 통해서 사람이 바뀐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똑바로 한다, 행동을 똑바로 한다, 더 도덕적으로 된다, 인격이 원만해진다, 뭐 그런 거, 아니면 또 능력이 출중해진다, 초능력일 수도 있고 뭔가 참아내는 힘, 뭐 이런 것. 그러니까 어떤 지금보다 훨씬 더 멋진 모습을 우리는 이제 상상을 하는데, 그것은 명상을 정확하게 이해 못하고 우리의 욕망을 투사한 것일 수도 있겠죠. 뭐 우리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뇌에서 일어나는 것은 해마와 전운동 영역인데, 명상은 전운동 영역과 상관이 있다. 해마는 기억, 기억은 생각과 상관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명상하고 현실의 관계는 어떠냐? 이건 이제 우리가 살펴봤지만 가볍게 명상은 명상이고 현실은 현실입니다. 이 둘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동전의 양면이기 때문에 동전 한쪽에는 디지털 숫자가 있고 동전 뒤쪽에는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어느 한쪽이 한쪽을 간섭하지는 않죠. 그러나 또 이 동전은 항상 양면으로 구성되어 있죠. 아무리 동전을 얇게 잘라도 이쪽과 저쪽 면이 생기게 되어 있죠. 그것이 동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명상을 한다, 뭐 쉽게 말하면 도를 닦는다, 그렇게 해서 뭔가 변화가 왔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그러면 세속을 떠나느냐, 세속을 떠나서 어디로 가냐, 아니면 또는 이제 그 내적 힘, 내적 그 정신력을 가지고 엄청난 능력을 발휘해서 뭔가 세속적인 성공을 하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laughs> 현실적으로 돈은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명상의 목적은 돈이 되는 게 아니고 마음의 평화나 행복에 좀 더 가까운 모습을 이제 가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명상을 통해서 또 하나의 내가 어떤 사회생활의 경쟁력을 가지겠다 하는 것은 뭐 조금 길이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뇌의 작용만 갖고 볼 때는 현실과 명상은 전혀 다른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고도의 분별력을 갖게 되고 이 사회생활에서 그 현실에서 그 고도의 분별력을 잘 활용해서 나를 지키고 성공을 할 수가 있죠. 이건 이것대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로 뇌에서 시냅스 결합과 수초화에 의해서 명석한 생각, 명료한 분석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겠죠. 그렇지만 그냥 바라보는 것, 관찰, 있는 모습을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라고 하는 개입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아 이렇구나 라고 바라보는 것이 명상의 시작인데, 그것은 바라봄에서 점점 점점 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바라보는 자, 내가 바라보잖아요. 내가 관찰하는데 관찰하는 자가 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관찰만 있다. 관찰만 존재한다. 뭐 그거를 또 인식할 필요도 없죠. 그냥 볼 때는 책을 열심히 읽을 때도 나를 잊어버리잖아요. 잊어버리죠. 그럼 그게 뭡니까? 삼매죠. 그래서 열중한다, 몰두한다, 몰입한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명상을 하고 명상을 통해서 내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겠죠. 받아들일 수 없던 것들이 받아들여지고 중요한 것들이 좀 덜 중요해지고 나를 힘들게 했던 것들이 아, 내가 민감해서 그렇구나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세상을 바꾸거나 돈을 벌거나 권력을 가지거나 이건 조금 다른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둘은 서로가 살아가는 데 필요하고 서로를 침범하지 않는다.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던 또는 그 잊고 있었다고 해서 그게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동전의 뒷면을 우리가 쳐다보지 않고 있었다고 해서 동전의 뒷면이 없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어떤 세계, 있는 그대로의 우주는 그대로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항상 보려고 하면 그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랬던 것을 새삼스럽게 그냥 확인하는, 그리고 그 확인해서 그 확인이 주는 심리적 안정을 누리는 것, 요런 정도가 이제 명상의 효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명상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야, 이게 모든 것이 내 뇌의 작용이구나. 그래서 그 뇌가, 그러니까 객관적인 팩트, 객관 세계보다 그 객관 세계를 받아들여서 해석해서 반응하는 나의 뇌의 어떤 이 프레임이 문제구나. 문제라기보다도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만 나는 반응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아는 것은 마치 그 연극 배우가 처음에는 자기가 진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연극이야. 아, 이 연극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연극 배우가 연극을 뭐 이상하게 하거나 성실하지 않게 하지는 않겠죠. 오히려 이것이 연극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연극 배우가 연극을 더 잘, 더 깊이 있게, 더 잘 인물 해석을 하고 몰입해서 연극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연극이 끝나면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또 자기 생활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생각을 하는 것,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 명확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다. 그쪽하고 다르다. 그건 해마의 일이고, 이건 전운동 영역, metacognition, metacognition, 메타인지와 관련된 바라봄, 관찰, 관찰자 없는, 관찰자 없다는 얘기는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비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것이 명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